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일 회 사단법인 반딧불이 정기예술제를 시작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오늘 뜻깊은 자리에 굉장히 귀빈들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분들의 목소리로 전파가 돼야 후원자가 한 명짜리가 아니라 백 명짜리, 천 명짜리. 오늘 참가해주신 귀빈 여러분들, 우선 먼저 용인 특례시 이상식 국회의원님과 배우자 김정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일 년은 싫다, 십 년간은 달려야, 십 년 이상은 달려야 우리의 힘, 국민의 힘 당대표 이진규 의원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시의 힘입니다. 자, 계속해서 문화복지위원장인 김상수 위원장님이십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용인시의 황미상 의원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김윤선 도시건설위원장님도 참석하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경기도 시각장애인연합회 용인시 지회 현원일 회장입니다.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기도 신체장애인 복지부 이민수 지부장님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시 여성단체협의회 이윤송 회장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용인시 척추장애인협회 권용선 지회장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용인문화원장의 최영철 원장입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적십자 봉사자이기도 하죠. 성산적십자 봉사회 김효순 회장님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작년에도 말씀을 안, 안 시켰는데 올해는 꼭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이제는 이제 중흥기를 맞이해야 되니까 우리 박인성 교장 선생님 인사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날씨가 아주 최상의 날씨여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한 분 한 분한테 고맙고 감사합니다. 네 명의 어, 시인들이 탄생이 됐어요. 그 친구들이 더 열심히 작가 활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을 해주시고 우리 공연 정말 일 년 동안 연습했거든요. 여러분들 많이 박수 쳐주시고 우리 아이들이 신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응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현장에 나와 있는 이승환 리포터입니다. 지금 저는 박수를 치고 있는 현장에 내려와 있는데요. 오늘 이 뜻깊은 날 축사를 해주시겠다고 제가 임의적으로 정하겠습니다. 자, 의원님 일어나 보시죠. 아, 제가 한번 정해보겠습니다. 제 축사. 네. 뭐 무대까지 안 올라가도 돼요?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상식입니다. 예, 어, 저는 정치는 모름지기 약자를 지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바쁜 일이 있지만 우리 반딧불이 하는 행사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그동안 못 와서 죄송하고 오늘 비로소 왔습니다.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열심히 제가 할 수 있는 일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뭐 별 한 거 없는데 십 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데리고 작년에 이십 주년 행사 때 소풍 가다는 생각이 아직도 떠오르는데 우리 여기 같이 하는 친구들이 늘 웃을 수 있는 그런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십일 회 반딧불이 정기예술제 제가 이렇게 참석해 보면 정말 우리 박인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우리 복지사 선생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또 용인시 의회에서도 우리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박인선 교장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지만 작년에 너무 무더워가지고 머리가 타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올해 이렇게 시원한 바람, 선선한 가을바람에서 가을바람 하늘 아래서 이렇게 아이들 반딧불이 예술제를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대표님 좋으시죠?
너무 좋아요.
내년에도 더 행복한 가을 예술제를 맞이해 줄 줄 믿고 여러분들 후원 많이 해주세요.
오늘 이십일 회 우리 반딧불 문화예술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고 더 큰 우리 반딧불 문화재단이 재단법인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반딧불이 문화행사 오늘 음악 정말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음악 소리를 듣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여기 오늘 모여주신 분들 귀한 음악, 마음으로 만들어내는 음악을 정말 귀한 시간으로 청취해주고 가시기 바랍니다. 반딧불 문화협회 어, 박인선 교장 선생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반딧불이 정기예술제 정말 축하드리고요. 예, 응원하겠습니다. 깊이 깊이 응원하고 오늘부로 반딧불이의 후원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제이십일 회 사단법인 반딧불이 정기예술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 행복하십시오.
저는 그냥 짧게 하라고 그러셔서요. 모든 말씀을 모아서 이하 동문입니다.
사실 우리 박인선 교장 선생님하고 오래된 인연이어서 반딧불이 문화제에 축하드리러 왔습니다. 경기도에서도 많이 이제 우리 반딧불이를 후원, 지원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 반딧불이 학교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저도 경기도에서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학문으로만 했지만 선생님은 늘 실천하시는 우리 교장 선생님이셔서 늘 응원하고 있고요. 저희 시의원님들이랑 함께 또 지역에 이렇게 따뜻한 나눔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늘 함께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행복하게 하루 정말 잘 보낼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스물한 번째 사단법인 반딧불이 정기예술제 그 화려한 막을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감사합니다. 김종석, 최문석, 김상규, 장진수까지 이렇게 시집을 이렇게 출간했는데, 자, 대한민국 최고의 작가들입니다. 아, 네 분의 작가와 함께 그를 응원해 주신 우리 브이아이피 귀빈들과 함께 커팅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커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이번에는요, 어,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평생학습 유공자 표창 시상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식에는 사단법인 반딧불이 대표님께서 수여하시겠고요. 이천이십사 년 장애인 평생교육 유공자 표창 평생학습자 김수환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표창장 사단법인 반딧불이 김수환. 귀하는 장애인 평생학습을 위하여 헌신하고 노력하였을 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장애인 평생학습 문화의 조성에 기여하여 함께 만드는 미래 용인 르네상스 실현에 적극 참여하였기에 이 표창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팔 일 용인특례시장 이상득 대독 축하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으세요. 자, 이제 뭐 지금부터 이제 뭐 본격적으로 우리의 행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